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 상황으로 새로운 정책도 많이들 나오네요. 오늘은 주한 중국 대사관에서 동포들에게 보내는 주의사항과 외국인 정책본부 최신 공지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한 중국 대사관에서 긴 휴일 동안 심각해지는 신종 바이러스 감염 위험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번 겨울이 들어서며부터 한국의 코로나 형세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연일 600명 이상이던 것이 오늘은 이미 900명을 초과하는 환자가 발생하고 있으며 특히 경로가 불분명한 환자가 날로 늘어나 다음 주에는 하루 1000명 선까지 훨씬 넘어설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말 연시를 맞아 성탄절, 설날, 설연휴를 앞두게 되며 회식 자리를 마련하거나 귀국을 준비하는 이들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며 광범한 제한 중국인들은 자신과 타인의 건강 안전에 각별한 주의와 경각심을 늦추지 말고 책임을 다할 것을 바라며 아래와 같은 주의 사항을 참고하여 개인 방호 의식에 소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1. 코로나에 대한 현지의 통제 규정을 엄격히 준수하며 외출 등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며 어떤 이유로든 어떤 형태로 어떤 장소에서든 회식을 하거나 단체로 나들이를 하는 일이 없도록 상호감독을 강화하기 바랍니다. 2. 발열, 마른 기침 등 의심 증상이 있는지 수시로 살피고 문제가 발생 시 한국질병관리본부 1339로 전화하여 진료를 문의하시거나 당지 주한 중국 공관에 신고하시기를 바랍니다. 3. 특별한 사유가 없이는 섣불리 귀국하거나 제3국으로 여행하지 말기를 권고합니다. 귀국할 경우에는 탑승 전 필수 사항대로 핵산, 혈청항체 검사를 받고 예방건강코드 국제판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코드를 등록해야 합니다. 검진을 받은 후에는 외출을 멈추고 감염을 피해야 하며 여행 중 개인 방호 강화에 항상 주의를 돌리시길 바랍니다. 아래에는 출입국 정책본부 최신 외국인들 각종 체류허가 등의 신청 및 수령의 대리인에 관하여 말해드리겠습니다. 1. 개정 배경에는 출입국관리법 개정으로 출입국 민원대행, 행정기관 등록제도를 시행함에 따라 대리규정에서 출입국 민원대행, 행정기관을 일괄 제외하는 시행규칙이 2020년 12월 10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2. 주요 개정 내용으로는 대리 허용 대리인 자격에서 대행기관 즉 각종 허가 등의 신청 및 수령의 대리인에서 출입국 민원대행, 행정기관을 삭제하기로 하였고 3. 시행일자 2020년 12월 10일 목요일부터라고 합니다. 이후 체류허가 신청하는 경우 민원 신청에 필요한 구비 서류 외에 아래 각 호의 증명서 및 서류 등을 출입국 외국인청장, 사무소장 또는 출장소장에게 제출해야 한다고 하네요.
1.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또는 외국인등록증 등 대리인의 신원 확인이 가능한 증명서. 2. 위임장. 3. 가족관계 기록 사항에 관한 증명서, 주민등록표 등본, 재직증명서 등 본인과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 등입니다. 이에 근거하여 동포들 제일 많은 비자 F4, F2, F1, F5, F6, H2 등 대리인은 국내에 거주하는 본인의 가족, 부양하거나 초청한 자, 고용한 자의 위임을 받은 소속단체, 소속된 단체 등의 직원, 신원보증인, 본인의 가족, 고용한 단체의 직원 등이 있다고 합니다. 더 상세한 것들을 알려면 하이코리아 사이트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